계속되는 경기 불황 속에서도 충남도 내 올해 수출액이 지난달 말 사백오십억 달러를 넘어서며 구 개월 연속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삼십일 일 도에 따르면 지난달 말까지 도내 총 수출액은 사백오십억 팔천팔백만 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 사백사십일억 이천만 달러에 비해 구억 육천팔백만 달러 늘었는데요. 수입은 지난해 같은 기간 이백오십일억 사천삼백만 달러에 비해 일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이백오십사억 천오백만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품목별로 전자응용기기와 자동차 부품, 석유제품 등은 수출이 최대 백삼십구 점 칠 퍼센트까지 증가했고, 평판 디스플레이와 반도체, 컴퓨터 등은 일 점 칠 퍼센트에서 십팔 점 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품목별 수출 실적과 비중을 보면 반도체가 백십칠억 육천칠백만 달러로 가장 많았고, 평판 디스플레이가 팔십삼억 육천팔백만 달러, 석유제품이 사십삼억 구천구백만 달러, 전자응용기기 삼십삼억 육천칠백만 달러, 컴퓨터 십칠억 칠천칠백만 달러, 합성수지 십육억 칠천오백만 달러 등으로 집계됐습니다. 충남도는 수출 유관단체와의 협력 사업을 비롯해 해외 바이어 초청 수출 상담회를 개최하는 등 막바지까지 수출 증가를 위해 노력할 계획입니다. 씨엔아이 뉴스 김나은입니다.